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법률과 세무, 부동산 등 전문 분야를 무료로 상담할 수 있는 생활민원 전문가 무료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법률은 월 삼 회, 세무는 월 오 회, 건축은 월 일 회, 부동산은 월 이 회 운영하고 있으며 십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육백삼십육 건의 상담을 통해 주민들의 법률적인 고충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부터는 코로나십구로 힘든 소상공인들에게 가맹사업 관련 정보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가맹사업 분야를 월 일 회 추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남구협의회는 지난 이십삼 일 이천이십일 지역사랑으로 함께하는 평화의 쌀 전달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평화의 쌀 전달식은 북한 이탈 주민과 취약계층의 지역 내 성공적인 정착, 이웃 간 더불어 사는 풍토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전달된 평화의 쌀은 지역 열네 개 주민자치센터에서 대상자를 선정해 전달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부모가 믿고 맡길 수 있는 보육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내년도 열린 어린이집 여든한 곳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남구 열린 어린이집은 남구 전체 백팔십오 곳의 어린이집 가운데 기존 스물여섯 곳과 이번에 새로 쉰다섯 곳이 추가된 어린이집으로 전체의 사십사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선정된 열린 어린이집은 다음 달 일 일부터 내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운영되며 부모 참여 프로그램 등 영유아에게 건강한 보육 환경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남구 문수 청소년센터가 지난 이십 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남구 북부 순환도로에 위치한 문수 청소년센터는 사업비 사십팔억 원을 들여 지상 팔 층 규모로 정보, 문화, 예술 중심의 청소년 활동 증진과 역량 강화를 위한 청소년 활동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청소년 라운지와 도서관, 브이알 스포츠와 체험 공간, 그리고 팔십 명이 수용 가능한 다목적 홀 등을 갖추고 있으며 청소년 문화와 지역 주민들이 함께 동반 성장하는 공유 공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중단됐던 고래 생태 설명회와 사육사의 고래 교실이 십이월 일일부터 재개됩니다. 남구도시관리공단에 따르면 방문객들의 요청에 따라 고래문화특구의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인 고래 생태 설명회와 고래의 진화 과정에 대해 설명하는 사육사의 고래 교실을 이십이 개월 만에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남구도시관리공단은 프로그램 운영 재개에 따라 방역 지침을 더욱 철저하게 준수해 운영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 구립도서관에서는 십이월 크리스마스를 맞아 지역 주민들이 직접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문화 행사를 운영합니다. 관내 구립도서관에서는 인형극과 마술쇼, 컵케이크 등 크리스마스 음식 만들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남구 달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사일 달동 삼 단지 앞 희망공원 일대에서 일 인 가구 피해 예방 및 고독사 예방에 활용할 울산 안심살피미 앱 설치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울산 안심살피미 앱은 스마트폰 화면 터치 등 조작 여부를 감지해 지정시간 동안 휴대전화 사용이 없으면 등록된 달동 행정복지센터 및 보호자에게 위기 문자를 발송합니다. 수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십삼일 수암동 행정복지센터 삼 층 회의실에서 저소득 어르신 장수사진 촬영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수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은 화장과 머리 손질, 옷 단장 등 어르신들이 불편함 없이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옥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이십삼일 주민자치위원 열다섯 명과 함께 기후위기 극복 환경보호실천 운동으로 폐 플라스틱을 활용한 반려식물 화분 만들기와 플로깅 데이를 추진했습니다. 주민자치위원 열다섯 명은 페트병을 재사용해 반려식물 화분을 만들고 플로깅 데이를 실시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